묘상 준비가 끝나면 씨고구마를 골라야 하는데요. 씨고구마 일 킬로그램당 묘 생산량이 이십에서 삼십 개이므로 십 아르에 필요한 양은 칠십오에서 백 킬로그램 정도입니다. 씨고구마는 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의 크기가 좋은데요. 병에 걸리지 않고 품종 고유의 특성을 가지며 저장 중 냉해를 입지 않은 고구마를 선택해야 합니다. 씨고구마를 묻는 시기는 일반적으로 조기 재배는 일월 하순에서 이월 중순, 적기 재배는 삼월 상중순입니다.
씨고구마를 심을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. 고구마 싹은 머리 쪽 부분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머리를 한쪽 방향으로 향하게 묻는 것이 좋습니다. 씨고구마 심는 간격은 보통 고구마 간 사이를 나란히 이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줄과 줄 사이 간격은 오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묻는 것이 건접묘 생산에 좋습니다. 그리고 한 묘상 내에서는 한 가지 품종만을 묻어야 싹을 자를 때 품종이 섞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